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큐티 손이똥소예요. 결애에 늠름한 아들로 태어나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지도자들의 위협과 경고에도 끝까지 굽히지 않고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자세 같아요. 혹시 우리 친구들은 담대하게 전해야 할 친구가 있는데 머뭇거리고 있는 친구가 있나요? 오늘 베드로와 요한을 보며 담대하게 전하는 하루가 되면 좋겠어요. 오늘 보석간증의 친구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친척들 앞에서 교회 이야기를 제대로 못했다고 해요. 하나님보다 지금 눈앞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더 신경 쓰이기 때문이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친척에게 교회 가자고 이야기해 보겠다고 적용을 써주었어요. 오늘 모두 담대하게 복음 전해봐요. 화이팅! 적용 질문이에요. 내가 오늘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야 할 한 사람은 누구인가요?